회사의 입사 시험 문제에 이런 문제가 나왔답니다. 당신은 거센 폭풍우가 몰아치는 밤길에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마침 버스 정류장을 지나치는데 그곳에 세 사람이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1번은 죽어가고 있는 듯한 할머니, 2번은 당신 생명을 구해준 적이 있는 의사, 3번은 당신의 꿈에 그리던 이상형. 예, 3명. 그런데 여기에 단 한 명만 더 태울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태우겠습니까? 시험 문제였대요. 선택하시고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하랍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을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나름대로 다 이유가 있겠죠. 죽어가는 할머니 급하니까 빨리 목숨을 구해야 해서 할머니 태울 수도 있고, 의사 선생님께 신세를 졌으니까 이번에 한번 태워드려서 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고, 또 그런데 꿈에 그리던 이상형 이번에 안 태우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정말 꼭 태우고 싶은 이런 또 사람이기도 할 겁니다. 그래서 마음 같아서는 이상형을 태우고 싶은데 여러 가지 대답이 있었는데 한 200명 정도가 시험을 쳤는데 그 중에 200명의 경쟁자를 제치고 최종적으로 선발된 사람의 답안, 그가 이렇게 적었답니다. 의사 선생님께 차 열쇠를 드리고 할머니를 병원으로 모셔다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나는 내 이상형과 함께 버스를 기다릴 겁니다. 이 문제는 별로 공감이 안 오시나? <laughs> 이 문제는 고정관념에 관한 문제입니다. 내가 운전대를 잡아야 한다는 고정관념. 운전대를 내려놓고 나니 문제가 해결이 되었던 거죠. 오늘 말씀에 베드로는 구원은 유대인에게만 있다는 고정관념을 극복하고 이방인을 품고 그를 변호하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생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누구보다 자기 확신이 강했던 그가 어떻게 유대인이라는 고정관념을 허물고 이방인을 그렇게 받아주었을까? 한편 예루살렘 성도들은 아직도 복음을 유대인의 소유로만 생각을 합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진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과연 베드로는 이들을 어떻게 설득하고 있을까? 우리는 용납할 수 없는 한 사람을 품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정말 자유롭게 누리면서 신앙의 삶을 살기 위해 무엇이 우리에게 필요할까? 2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할례자들이 비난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 할례자들은 예루살렘 성도들을 말해요. 할례 받은 사람들. 베드로가 가이사랴에 가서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복음 전했다는 소식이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진 겁니다.
이들은 여전히 할례를 받지 않고는 하나님의 백성일 수 없다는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졌다는 소식에, 아니 어떻게 이방인들한테 복음이 전해졌나? 누가 그렇게 했나? 충격을 받은 겁니다. 베드로가 가이사랴에 갔다더라. 아니 거기는 왜? 아 글쎄 로마 군인 집에 초대를 받아갔는데 같이 식사도 하고 세례도 줬대. 세례도 막 그런 이런저런 이야기로 교회 안이 술렁거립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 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베드로가 그런 사고를 쳤으니까 큰일이다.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 들어섰을 때 이미 사람들 표정들이 안 좋아요. 그러면서 일제히 베드로에게 퍼붓기 시작을 합니다. 당신 지금 뭐 하는 거냐? 거기가 어디라고 거기를 가서 복음을 전한 거냐? 거기다가 세례까지 줬다면서 어쩌자고 이방인한테 세례를 줬느냐? 다른 사람이 그런다고 해도 말려야 할 판에 당신이 그러고 다니면 어쩌자는 거냐? 격분한 신자들이요, 이 베드로를 향해서 거침없이 비난을 쏟아냅니다. 당신 그러고 다니냐고. 여러분, 베드로에게 비난을 했답니다. 교인들이 베드로에게 비난을 했다는 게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적어도 이번 일만큼은 확신하고 있다는 거죠. 당신이 틀렸다는 것을. 내가 더 옳고 내가 이 일만큼은 내가 더 맞다라고 믿고 있는 겁니다. 교인들이. 한심한 짓을 하고 돌아온 베드로를 이참에 확실하게 바로잡아 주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신들은 옳은 일을 하는 거였고 마땅히 할 일을 하는 거라고 믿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의 역할은요, 심히 절대적이에요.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이기도 했고요. 그동안 베드로가 보여준 많은 기적이며 가르쳤던 말씀, 또 공회 앞에서의 담대함, 이런 것은요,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교인들의 교회의 귀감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지도력이나 권위에 대해서 그동안 누구 하나 토를 달거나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일만큼은 베드로가 100번 잘못한 거랍니다. 어느 정도 확신이 있어야 이 베드로를, 감히 베드로를 비난할 수 있을까? 어느 정도 확신이 있어야. 유대인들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서, 할례받지 않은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이방인과 같이 식사한다는 것은 큰 수치로 생각했습니다. 그 부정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들의 심령 골수에 배어있는 이 모세의 율법, 랍비의 전통, 나면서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렇게 지키며 살았습니다. 이것은 살아오면서 몸에 익힌 삶이기 때문에 이게 틀림없는 거라고, 틀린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이 정도 되는 거예요. 이 정도가 되니까 교회의 대표인 베드로를 면전에다 대고 비난할 정도가 되는 겁니다. 자기 확신. 이건 내가 맞는 거야. 100번 죽었다 깨어나도. 당신이 이번에 틀린 일을 한 거야. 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나 어느 정도의 자기 확신과 고정관념을 가지고 살아요. 우리는 확신이 있잖아요. 스스로에 대한, 내가 믿는 거에 대해서, 신념하고 있는 이 신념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확신이 있어요. 그리고 또 고정관념도 있어요. 그런데 사전에 보니까요, 이 고정관념을 마음에 굳어져서 변하지 않는 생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정되어 있는, 말 그대로 고정되어 있는 생각이에요. 사실은 이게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도 해요. 고정관념이라는 거 해서 이게 나쁜 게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고정관념이 사람에게 좋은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이요, 뭔가 새로운 걸 접하잖아요. 낯선 걸 접하잖아요. 뭔가 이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때요. 경험을 하게 될 때 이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관념이 필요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필요해요. 이거는 이런 부류야. 이건 이런 범주에 두고 생각을 해야 돼. 이건 이렇게 파악을 해야 돼. 그래서 고정관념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미리 가지고 있는 선지식이 있어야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아, 이건 이런 쪽으로 이해하면 되겠구나. 아, 이건 이런 쪽으로 파악하면 되겠구나. 그렇게 쓰이는 겁니다. 그게 고정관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런 생각이 때로는 장애물이 되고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고정관념이 유익한데 고정관념이 오히려 우리의 발목을 잡고 새로운 생각을 갖지 못하도록 하는 장애물이 되기도 한다는 거죠. 예전에 타짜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타짜. 보셨습니까? 거기에 김혜수 씨가요, 노름을 하다가 경찰들이 덮치는 바람에 붙잡혔어요. 붙잡혀서 이제 수갑을 채우려고 하니까 김혜수 씨가 뭐라고 하느냐. 이거 봐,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어떻게 내가 거기를 가? 그러면서 이대 나온 여자라고. 그러면서 짜증을 내요. 이대를 나오면 노름하다가 잡혀도 노름하다가 함부로 잡을 수 없다는 이 김혜수 씨의 고정관념. 미국에서 흑인을 과잉 진압해서 논란이 되기도 했고요. 인종에 대한 편견, 혈액형에 대한 혈액형으로 이제 사람을 판단한다든지.
또 뭐가 있습니까? 지역 출신. 지역 출신. 고향이 어디다 그러면 거기에 뭐 이러면서 이렇게 또 판단한다든지, 학벌로 사람을 구분한다든지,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것. 그 밖에도 여러 가지 고정관념들이 우리의 생각을 방해하고 어리석게 만드는 것들이에요. 지금 예루살렘 성도들은 이방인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고정관념에 확신을 갖고 베드로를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예전의 베드로였다면 베드로도요, 가만히 있지 않았을 거예요. 화는, 분노는 전염성이 강해서 화내는 사람 앞에 서면 같이 화가 나게 돼 있습니다. 같이 화가 났을 겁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베드로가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 같았으면 어디 지금 나한테 대드는 거냐고, 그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고 막 베드로가 화를 내면서 같이 혈기를 부렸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베드로의 겸손한 태도 한 가지가 등장합니다. 베드로의 겸손한 태도가 등장을 하는데, 제가 오늘 읽지는 않았는데 4절에 보니까 앞에 4절 말씀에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라고 했습니다. 차례로 설명하여. 잔뜩 흥분해 있는 성도들 앞에서 하나하나 차례차례로 설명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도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자기 확신이 강했던 사람이에요. 자기 확신이라는 게 뭡니까? 자기 확신. 내가 옳다는 생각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 옳다. 이게 옳다라는 전제예요. 내가 맞다는 전제입니다. 내가 맞다. 여러분, 자기 확신이라는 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필요하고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내가 맞다는 생각 그 자체에 갇힐 수가 있다니까요. 내가 맞다라고 생각한다면 내 의견과 다른 사람과 어떻게 대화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대화가 되겠습니까? 소통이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내가 맞다는 확신에 갇혀 있게 되면. 그런데 베드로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는데 처참하게 무너진 경험이 있죠. 그는 예수님께 내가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님 지킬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자기는 그럴 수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자기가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기를 비난하고 있는 교인들에게 차근차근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설명한다는 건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예요.
딱 보고 한 가지 부분만 보고 응, 그런 거였어? 그런 거였어? 하면서 쉽게 결론을 내리고 단정을 하게 되면 얼마나 많은 오해가 생산이 되는지 모릅니다. 짧은 순간만 보고. 전체적인 맥락을 다 이해를 해야 하는데 하나의 장면만 보고 한마디만 듣고 판단하고 결론 내리면 오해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설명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이해가 잘 안 되면요, 물어봐야 돼요. 물어봐야 돼. 이왕이면 정중하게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거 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이해가 됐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맞느냐고 물어보십시오. 내가 이해한 게 맞느냐? 내가 이해한 게 맞느냐? 이것은 진실을 좀 더 객관적으로 파악하게 됩니다. 내가 이해한 것보다 그 사람과 내가 같이 공유해서 이해한 사실이 더 진실에 가까울 수 있지요. 옳고 그름을 나 혼자 판단하지 않고 상대방과 나누는 겁니다. 나만 판단을 하면 나 혼자만 옳은 생각이 되는 거예요. 같이 나누는 거예요. 물어보고. 그래서 그렇게 물어보면요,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할까요? 제가 언젠가 심리학 책에서 본 것 같은데, 물어보면 상대방은 어떤 생각을 하느냐? 아, 이분이 나를 쉽게 단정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나를 존중해주고 있구나. 물어보면 아, 이분이 나를 지금 존중해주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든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물어봐서 손해보는 일이 없어요. 오해하지 마시고 설명해주고 물어보십시오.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일수록 우리는 이런 데 더욱더 자연스러워야 됩니다. 그냥 그저 그냥 그런 걸 거야. 원래 그랬으니까, 원래 그랬으니까. 아, 그거 이런 걸 거야. 그렇게 자기식대로 생각하고 이렇게 생겨난 오해들이요, 그게 시간이 지나면 오염된 고정관념이 되는 거예요. 오염된 고정관념. 그리고 속으로 속으로 앓고 있다가 나중에 더 큰 오해를 낳고 그렇게 해서 관계가 깨지고 그러지는 겁니다. 다 오해에서 시작된, 물어보지 않아서, 설명해 주지 않아서 힘들어지는 거죠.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 두 가지, 정중하게 물어보라. 그리고 성의 있게 설명하라.
윗사람에게, 회사의 윗사람에게 어떻게 합니까? 설명해 주죠. 이거 이러해서 이러이러이러한 겁니다. 설명해 주죠. 근데 애들이 만약에 뭔가를 물어보면 어떻게 합니까? 들어가자! 라든지, 들어가자! 라든지 그냥 짧고 간단 명료하게 그냥 끊어버리잖아요. 너한텐 설명해 줄 필요 없다 이거예요. 네가 알아서 뭐 하겠느냐 이런 겁니다. 존중해 주는 태도. 거기에서 서로의 마음이 함께 모일 수 있다. 이런 점에서 베드로가 그들과 같이 격분하지 않고 차례로 하나하나 설명하고 있다는 것은 그가 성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해주고 있다는 것. 그리고 사실 베드로도 이방인 고넬료에게 가지 않을 뻔했잖아요. 안 갈 뻔했잖아요. 하늘에 환상이 없었다면. 이런 나도 이런 고정관념이나 자기 확신을 내려놓을 수 있었던 과정을 설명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래, 나도 내 확신에 있었던 사람이야. 나도 내 고정관념에 매여서 살던 사람이야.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방인들을 품어줄 수 있었는지 얘기해 줄게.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욥바에 있을 때의 일을 설명합니다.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있을 때 기도하던 중이었는데 하늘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큰 보자기가 내려오더니 자기 앞에 드리워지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세상에 부정한 짐승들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씻고 다시 확인해 봅니다. 아니, 이런 게 하늘에서 내려오다니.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옵니다. 일어나 잡아먹으라. 베드로는 그때만 해도 나름대로 열려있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머물러 있던 곳이 어딥니까? 무두장이 시몬의 집이라고 합니다. 무두장이. 이 무두장이는 짐승의 가죽을 손질해서 가파치라고 하나요? 짐승의 가죽을 손질해서 물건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유대인들은 죽은 생명을 손대지 않았습니다. 부정해지기 때문에. 죽은 것은 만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지금 가죽이 온 집에 꽉 들어차 있는 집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율법의 규례에서 자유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도 유대인이라는 벽을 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런 상황을 세 번이나 경험하게 하십니다. 베드로는 고민합니다. 야, 도대체 이게 뭘까?
그때 가이사랴에서 사람들이 찾아와서 베드로를 부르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명하십니다. 아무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아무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여러분, 이때의 의심이라는 단어가 앞에 2절에는 비난으로 쓰였어요. 디아크리노, 같은 단어입니다. 비난, 의심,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명령하시지 않았다면 베드로조차도 이방인들을 비난했을 사람이었던 거예요. 베드로조차도 자기를 찾으러 온 사람들에게 문전박대했을 사람입니다. 비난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늘의 환상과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그때 자신이 넘지 못한 유대인의 벽을 알았습니다. 아, 내가 이 유대인의 벽에 갇혀 있었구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고 내가 지금까지 외쳐왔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유대인이라는 울타리 안에서만 누구든지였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누구든지는, 주님이 말씀하시는 누구든지는 누구입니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구분하지 않고 제한되지 않고 누구든지 누구든지 생명 가진 한 영혼 한 영혼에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두 번째 검증은 고넬료의 환상이었습니다. 가이사랴에서 온 사람들의 안내를 받아서 고넬료의 집에 갔더니 고넬료가 자신이 보고 들은 환상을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천사가 고넬료에게 베드로라는 사람을 불러서 너와 네 온 집에 구원받을 말씀을 들으라는 겁니다. 베드로라는 사람 불러와서 구원의 말씀을 들으라. 그랬다고 고넬료가 그 환상을 이야기해 줬더라는 거죠. 세 번째, 성령의 임재였습니다. 고넬료의 집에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을 했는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다는 겁니다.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이방인들이 방언을 말하고 하나님을 높이기 시작을 해요. 여러분, 이게 고넬료의 사건이 사도행전에서 놀라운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그냥 그냥 일이 아니고 범상치 않은 일입니다. 그게 뭐냐? 이 광경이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았다라고 합니다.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을 방불케 했던 장면이 지금 이방인들의 집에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만 부어질 거라고 알았던 성령께서 자신들이 경험했던 놀라운 일과 같은 일이 지금 눈앞에 이방인들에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오순절 성령 강림이 유대인을 위한 것이었다면 가이사랴에서 일어났던 성령 강림은 이방인을 위한 성령의 역사였던 겁니다.
여기서 확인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께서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하지 않으시고 동등하게 여기고 계신다. 베드로가 오순절 성령 강림을 얘기했던 이유는 내가 그들에게 세례를 베푼 것은 비난받을 일이 아니라 성령의 일하심을 내가 따라한 것이다. 성령께서 세례를 부어주시는데 내가 물세례를 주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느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검증하고 있는 것이 말씀으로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16절 보니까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도다. 내가 주의 말씀이 생각났대요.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선물이지요. 성령은 선물입니다. 그 선물이 무엇입니까? 조건도 없고 대가도 없는 거예요. 그가 유대인이어서 성령을 주시고 할례를 받아서 성령을 주시고 율법을 지켜서 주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방인들에게 아무런 조건도 자격도 필요 없었던 겁니다. 그들이 이방인이건 유대인이건 가진 자건 못 가진 자건. 베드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이겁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 있다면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은 전혀 제한을 두지 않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명확한데 내가 어떻게 거기에 순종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얘기를 듣고 보니 유대인의 벽에 갇혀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못하고 있던 자신들이 머쓱했습니다. 오히려 유대인만 구원받는다는 고정관념, 이런 자기 확신, 이런저런 이유로 핑계로 머뭇거리고 주저하고 있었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부지런히 일하고 계셨던 거예요. 내가 말을 걸어도 되나? 그 사람에게 다가가도 되나? 그 사람과 함께 어울려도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주저하고 있는 동안에 우리 주님께서는 부지런히 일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자신의 고정된 생각에 매이지 않고 자기 확신을 내려놓을 수 있었던 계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기도예요. 주님께서 습관을 쫓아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베드로도 습관을 쫓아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시간이 되어서 기도하던 중에 하늘의 환상을 본 겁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겁니다. 기도 생활, 우리의 고정관념에 매이지 않고 자기 확신 속에 살지 않고 더욱 열린 생각으로 하나님의 뜻을 인지하고 이해하고 파악하고 자유로운 지혜로 그렇게 살기 위해서는 기도의 일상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또 하나가 말씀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는 주의 말씀이 생각났다는 거예요. 말씀이 마음에 새겨져 있으니까 그때는 잘 이해를 못하고 그때는 용납할 수 없었는데 그 말씀이 이 상황에 딱 들어맞는 겁니다. 그 말씀이 이 상황에서 아, 이거였구나 라고 느끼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확신시켜주는 거죠. 검증시켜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는 역할이에요. 말씀과 기도로 인해서 누구보다 고정관념과 자기 확신이 강했던 베드로가 어느새 이렇게 변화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래, 나도 틀릴 수 있어. 나도 잘못할 수 있어. 나도 거기까지는 미처 생각하지 못할 수 있어. 나도 모를 수 있어. 이런 겸손한 태도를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게 더 지혜로운 태도예요. 성경은 늘 그렇게 해왔듯이, 늘 그렇게 해왔던 일에 대해서, 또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고정관념에 대해서 의존하지 말 것을 말합니다. 고정관념, 자기 확신은요, 참 우리에게 유익하고 또 좋은 수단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매이지는 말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옳다는 프레임에서 빠져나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든지 틀릴 수 있습니다. 그걸 염두에 둬야 돼요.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옳은 것이 아니죠. 우리 믿는 사람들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내가 맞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옳은 게 아니고 주님이 옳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일하시는 현장에 우리가 가 있어야 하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내 편견, 내 고정관념, 자기 확신 때문에요, 해야 할 일 앞에서, 가야 할 길 앞에서 주저하고 머뭇거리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용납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내 연약함이 사람을 구별하고 정죄하고 있었던 것은 아닐까. 우리 주님은 잃어버린 어린 양을 찾아서 목숨을 거신다고 했습니다. 내가 용납하지 못하고 내가 판단하고 있는 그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생명을 주셨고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면 우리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아야 하지 않을까 돌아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 생명을 향하신 주님의 사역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음을 기억하고 그 한 사람을 품기까지 내가 내려놓아야 하고 내가 변화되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옵소서. 내게 지혜와 용기를 주셔서 하루하루 주님의 마음을 담게 하소서. 이런 다짐과 고백으로 어제와 다른 믿음, 어제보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